중안면이 좀 길어 보인다, 정말 낮게 쌍꺼풀을 만든 것 같다라는 말씀이 있으신데, 저의 입장에서는 확인해 봤었을 때, 안녕하세요, 다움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대현입니다. 오늘은 오마이걸의 아린님의 얼굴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아린님의 눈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이게 쌍꺼풀이 있는 건가 아니면 속쌍꺼풀만 있는 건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무쌍꺼풀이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그런 눈에 가까운 쌍꺼풀을 조금은 가지고 계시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이제 쌍꺼풀이 있다 말씀을 드릴 때 동공의 크기를 우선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린님의 경우는 눈매 교정을 할 때 아, 정말 이쁜 정도다 라고 할 수 있는 동공의 크기 정도가 확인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눈이 작은 듯 하면서 매우 시원한 오묘한 눈 모양을 가지고 계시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면 전형적인 아린님의 눈의 특징을 확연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눈 앞쪽은 쌍꺼풀 라인이 거의 보이지 않다가 뒤쪽으로 갈수록 정말 정말 조금씩만 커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작은 속쌍꺼풀 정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항간에는 쌍꺼풀 테이프를 이용한다, 아니면 정말 낮게 쌍꺼풀을 만든 것 같다라는 말씀이 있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만들어진 형태라기보다는 본인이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속쌍꺼풀이 조금 나이가 들면서 조금 더 진하게 보이는 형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으로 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인의 얼굴에 가장 어울리는 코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끝이 약간은 밑으로 좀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둥글둥글하고 모양 자체가 너무 선명하거나 하진 않지만 코 모양과 그리고 콧볼이라고 말씀드리는 옆쪽 모양과 잘 어울리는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눈에 확 띄진 않지만 부드러운 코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앞쪽이 좀 뾰족해 보이는 눈과 달리 코가 좀 부드러운 모양을 유지하면서 오히려 언밸런스한 조화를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간에는 중안면이 좀 길어 보인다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입장에서는 확인해 봤었을 때 사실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우리 병원에서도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내가 수술을 하고 나서 좀 얼굴이 길어 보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럴 때는 제가 이제 귀를 꼭 한번 확인을 해 보는데요. 귓볼의 끝이 코보다 약간 아래쪽이거나 거의 같은 높이에 있으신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경우에서도 중안면부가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좀 덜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수술하셔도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아린님의 경우에 있어서도 보면 귓볼과 코의 위치가 어느 정도 거의 비슷하게 만나고 있기 때문에 얼굴 자체가 좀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 좀 받기 힘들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린님의 얼굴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